까는언니와 함께한 소통방송 시작할게요. 최근 한동훈의 독대 아닌 독대, 징징 짜다 명신이가 점 한번 찍어준 날 소원대로 한번 들어준 셈이 된 만남이었죠. 영상 보시죠.
대통령 윤석열이 꽉 막힌 사람인 걸 깨달은 사람이 또 한 명 늘어난 것 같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독대도 아닌 삼자 대면으로, 식사도 아닌 제로콜라로, 그것도 집무실도 아닌 어디 골방 같은 데서 대통령을 만났죠. 뭐라고 말하고 무슨 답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나 폼 잡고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면담을 마치자마자 집으로 휙 들어가서 지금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뭔가
현재까지 나오고 있지 않다. 한동훈 입장에서는 멋있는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을 것입니다. 당대표가 되자마자 많이 쫄랐었죠. 그때부터 독대 한번 하자고 쫄랐던 독대, 현재 많은 시간이 지나서 어제 겨우 이루어졌잖아요. 그런데 제로콜라와 골방 같은 데에서 독대 아닌 삼자 대면을 했었잖아요. 그러니 마음이 많이 상했나 봅니다. 그것도 모자라 밖에서 이십오 분을 대기시켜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런 홀대 아닌 홀대를 받았었죠. 한동훈 입장에서는 굉장히 창피하면서도 자존심이 많이 상했겠죠.
분명 뜻대로 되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런데요, 참 어떻게 보면 똑똑하게 보이는 한동훈 대표도 아둔한 구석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겪어왔고 총애를 받았는데도 윤석열이 어떤 사람인지 아직까지 몰랐다면 말이죠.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자주 얘기했었죠. 명신이, 윤석열, 한동훈은 한 몸체라고요. 오래된 사이들이고 그중에 우두머리이자 지휘하는 자 바로 명신이라고요. 윤석열과 한동훈을 지금의 자리를 만든 게 명신이라고요. 언제든지 다시 돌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 반면에 명태균은 명신이의 위라고 했었죠. 명신이에게 권력을 쥐어준 자 명태균이죠. 명신이와 같은 마음 아니겠나요? 자신이 만든 정권 자신이 없앨 수 있다라고 하였었죠. 그런 사이네요. 그럼 명태균을 무너뜨리는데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 있죠. 강혜경 증인이죠. 인간 세상사 이치가 그렇다는 걸 보여주는 한 예가 아닐까 싶네요. 이준석, 명태균과 명신이의 중심에 있죠. 명신이를 많이 안다고 볼 수 있는 자 아닙니까? 이준석 앞에서도 윤석열을 부를 때 명신이가 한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준석 의원 백분 토론 나와서 얘기를 한 거 전에 제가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이준석, 윤석열, 김건희 이렇게 만났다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네.
이렇게 거기에서 그때 만났을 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가 오빠, 오빠가 뭘 한다고 대표님 하는 말씀 좀 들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워딩 대충 이런 거예요. 대충 이런 거. 카톡하고 비슷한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과 명신이 이 둘의 실제 모습은 명태균과 카톡 내용이 있었죠. 그 내용과 같다는 겁니다. 그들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거죠. 명신이가 윤석열을 부를 때 오빠라고 부른다는 사실. 그런데 오빠가 친오빠라고 얘기했던 명신이의 거짓말이 들킨 셈이네요. 결론을 말하자면 명신이는 평소에 윤석열을 오빠라고 부른다고 하죠. 이번에 보실 영상에는 중요한 이준석의 역할이 있다고 하네요.
명 씨는 녹취에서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던 이준석 의원에게 부탁해 두 달 뒤 경남 창원의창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김영선 전 의원 전략공천을 받아냈다고 주장합니다.
이준석 당대표 때입니다. 이때가 김영선 재보궐선거죠. 그때가 윤석열이 당선이 된 직후죠.
의창은 전략공천 지역이고 어디 충석이한테 사정사정해가 그 전략공천 받았어.
그러면서 이준석 의원이 김 전 의원이 이기는 여론조사를 달라고 해 이를 빨리 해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보고 이기는 여론조사가 몇 개 던져갈래? 그러면 그 사무총장 던져갖고 끝내주겠대.
이준석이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져와라 라고 요구를 했다는 거죠. 그래야 명분이 생긴다는 거 아니겠나요?
김 전 의원은 이후 공천을 받고 보궐선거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됐는데 김 전 의원이 강 씨에게 명태균 씨 덕을 봐 공천을 받았다고 말하는 통화 녹취도 공개됐습니다.
내가 뭐 알고 한 건 아닌데 어쨌든 명태균이의 덕을 봤잖아. 덕을 다 봐갖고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강 씨는 국정감사장에서 당시 김 전 의원 공천 과정에 김건희 여사와 함께 당이 조직적으로 움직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영선 공천을 누가 준 겁니까? 김건희 여사가 줬고 지금 그 당시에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과 그 윤상현 그때 공관위 위원장의 이제 힘을 합쳐서.
들으셨다시피 이준석과 공관위원장 이 둘의 합작품이라고 나오죠. 앞으로 이준석 어떤 말로 또 국민들에게 속일지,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고 했습니다. 이준석 말로 그 새치효로 흥한 자 아닙니까? 망할 때는 말로 망하겠죠. 오래 유지하고 싶거든 거짓을 접어두고 앞으로는 진실로 모든 사실을 인정하며 더 이상은 그 새치효로 국민들을 농락하지 말고 실력이 안 되면 그냥 평범하게 살아야 될 것이라고 보이네요. 더한 욕심으로 맞지도 않은 정치판에서 돌다 보면 명신이와 명태균 같은 자들이 되어 그 끝은 몰락하지 않겠나 그리 보이는데요. 앞으로의 세상은 거짓이 판을 칠 수가 없기 때문 아닐까요?
공직자가 권력에 굴복하면 정의가 죽고
윤석열이 했던 말입니다. 그럴싸한 말을 적어서 읽었겠죠. 윤석열의 이중성이란 얘기입니다.
힘없는 국민은 더욱 위태로워집니다.
공직자가 권력에 굴복하면 정의가 죽는다. 검찰 수뇌부에 추천하고 싶은 한마디입니다. 검찰뿐 아니라 공직 전체에 추천해드릴 한마디도 있습니다.
우리 국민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적용되는 법치의 원칙을 확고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
당선 뒤 첫 회견, 주옥 같았던 한마디 한마디는 이 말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고통과 마음을 보듬지 못하고 국민의 신뢰에 보답하지 못한다면 준엄한 목소리로 꾸짖어 주십시오.
임기 절반을 지나는 지금 지지율 최저치를 계속 경신하는 이유도 해법도 이 말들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을 속여 거짓으로 쏘아 올린 화살이 자신들의 심장에 꽂힐 형국으로 보이네요.
저도 보면 지금 검사들 중에도 지금의 정권이라든가 윤석열 행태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속으로는 싫어하는 검사들도 많이 있거든요. 저도 요즘 검찰청 가끔 사건이나 이런 게 있어서 가면은 아는 검사들한테 전화를 하거든요. 가는 김에 얼굴이나 보자 이러면 이래요. 형 뭐하러 와? 우리 회사 곧 망할 건데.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체념하고 있는 거죠.
그럴 거예요.
검찰의 장례식을 얼마 전에 국민들이 치러주었잖아요. 내부는 자포자기하고 있다는 얘기죠. 회사가 망했다란 얘기입니다. 자신들은 이제 끝났다. 검찰청은 날아간다. 이걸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거짓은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최근에 명태균과 관련해 강혜경 증인이 국감에 출석을 했습니다. 증거들을 중심으로 많은 발언들을 했었죠. 그동안은 서로 아니다, 모른다 일관해왔던 자들, 그 중심에 명태균, 명신이, 이준석, 그리고 오세훈, 그 외에도 많은 관련된 자들, 이제는 무엇을 말할까요? 꿀먹은 벙어리가 될지, 증거들 앞에서도 아니다라는 더한 뻔뻔함을 보일지, 앞으로도 국민들을 더 속일지 지켜보아야겠습니다. 잠자는 호랑이는 만만한 법이겠죠. 이제 눈을 뜨며 국민들이 깨어나는 중입니다. 거짓이 드러나고 나라를 거짓으로 훔쳤다는 걸 만천하에 들키고 있잖아요. 민심이 화나면 그 끝은 처참하리라 봅니다. 국힘당들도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다음 특검을 반드시 통과를 시켜야 할 것입니다. 다음이 안 되면 그 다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에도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날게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